여러분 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느낌인데 최근에 두바이 한번 놀러 갔다 오고 나서 감기에 걸렸는지 <laughs> 귀가 또 귀도 막히고 막 목도 아파서 좀 상태가 안 좋았었는데 솔직히 저 좀 무서웠어요. 설마 내가 설마 이러면서 약간 했는데 지금 아니길 바라면서 상태를 지켜보고 있고요. 저는 지금 프랑크푸르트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찍을 영상의 주제는 제가 생각해보니까 한 번도 저희 회사 직급 체계랑 이제 포지션 이런 것들 한 번도 소개를 안 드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새로 오시게 되면은 어디서 일을 하고 어떤 직급이 있고 이런 걸 좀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좀 목 상태가 안 좋아서 목이 좀 잠겼을 수도 있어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 저희 회사는 이제 두 가지 종류의 비행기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하나는 쓰리 클래스 비행기고 하나는 투 클래스 비행기예요. 쓰리 클래스는 여러분도 예상을 하셨듯이 이제 일 등석이 있고 비즈니스가 있고 이코노미 클래스를 운영하는 비행기고 투 클래스는 비즈니스랑 이제 이코노미만 운영을 하는 비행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쓰리 클래스 비행기를 운영하는 destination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일곱 개 정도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서울이랑 런던이랑 시드니, 엘에이, 뉴욕, 그 다음에 카사블랑카랑 뮤닉 이렇게 일곱 개를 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나머지 노선은 다 이제 투 클래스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에티하드에 딱 처음 조인하시면은 어디서 일을 하느냐, 바로 이코노미인데요. 저희는 이코노미 크루를 에프에이 크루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보통 아마 에프에이, 에프제이, 에프씨 이런 용어들 되게 많이 들으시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 딱 도착을 하시면은 에프에이 크루, 이코노미 크루로 일을 하시게 되고요. 이제 에프에이 크루로 일을 하다가 이제 승진이 된다 하면 이제 비즈니스로 가는데 비즈니스 크루를 에프제이 크루라고 부릅니다. 제가 지금 현재 에프제이로 일을 하고 있고 비즈니스가 J 클래스라서 에프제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에프제이에서 이제 일부가 일 등석으로 가게 되는데 제가 알기로 요즘은 이제 일 등석으로 보내질 않고 있는 게 일 등석이 있는 항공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일 등석에서 일하는 승무원들을 요즘 뽑지는 않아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래서 이제 first class에서 일하는 승무원을 에프씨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승무원 카테고리만 보자면은 이제 에프에이랑 에프제이랑 에프씨 이렇게 세 종류? 세 개의 직급이 있고요. 이제 이코노미를 총 담당하는 직급이 바로 cabin senior예요. 이제 에프제이나 에프씨에서 일을 하다가 승진이 되면은 이제 cabin senior가 되는 건데 이 cabin senior는 저희가 줄여서 씨에스라고 많이 불러요. 그래서 씨에스는 이제 이코노미 crew를, 이코노미 crew랑 이코노미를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코노미에서 뭐 complain 들어온다, 무슨 문제가 생겼다 하면은 이제 처음으로 이제 핸들을 하는 게 바로 이 cabin senior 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비즈니스로 넘어오면은 비즈니스에는 저희가 비행기를 타셨으면 아실 것 같은데 이제 하얀색 자켓을 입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게 바로 Food and Beverage Manager인 에프앤비 매니저라고 하는데 저희는 줄여서 에프앤비라고 <laughs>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에프앤비 분들은 비즈니스 서비스를 좀 담당을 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제 뭐 비즈니스에서 뭐 음식에 문제가 있다던가 complain이 들어온다거나 하면은 이제 이 에프앤비 분들을 먼저 가서 핸들을 하고 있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이분들은 이제 하얀색 자켓을 입고 있다는 거를 가 있고요. 이제 에프앤비 분들은 거의 다 경력을 보면은 전에 호텔이나 이제 좋은 레스토랑에서 매니저급으로 일한 경험이 있는 분들을 많이 위주로 뽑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번에 비행한 에프앤비 매니저는 소믈리에 자격증도 있어가지고 계속 시험을 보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렇게 와인이나 주류 음식에 좀 지식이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포지션입니다. 그 다음에 first class 옮겨가면은 first class는 이제 제가 아까 말한 first class crew가 있고요. 그 다음에 in-flight chef가 있습니다. 줄여서 아이씨라고 하는데 이제 in-flight chef는 이제 포지션에서 딱 이름이 느껴지듯이 이제 호텔이나 레스토랑에서 셰프로 일했던 분들이 많이 지원을 해서 오는 포지션인데요. 제가 알기로 예전에 한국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만두고 이제 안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first class는 이제 에프씨랑 in-flight chef랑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항공사의 자랑이 하나 있죠. 바로 레지던스. 네, residence가 있는 삼팔공에서는 butler라는 포지션이 따로 있어요. 근데 이 butler는 아까 비즈니스에서 일하는 에프앤비 매니저 중에서 몇 명을 골라서 런던에 있는 사보이 호텔인가에서 한 달인가 두 달을 계속 교육을 받았다고 해요. 아무래도 영국이 이제 그런 butler라든가 이런 걸로 많이 유명을 해서 그래서 그 선별된 에프앤비 매니저들이 레지던스 butler에서 일하는데 항상 butler로 일하는 건 아니고요. 삼팔공을 타더라도 residence가 비어 있으면은 그냥 일반 에프앤비 매니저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residence가 예약이 됐다 하면은 그때는 그 butler 전용 유니폼이 따로 있어요. 제가 여기 이제 띄워드릴 건데 그 butler 전용 유니폼을 입고 이렇게 장갑을 싹 끼고 이제 residence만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지션을 좀 나누자면은 이제 에프에이, 에프제이, 에프씨가 있고 cabin senior가 있고 에프앤비 매니저가 있고 in-flight chef가 있고 이제 제일 위에 cabin 매니저 바로 사무장님들이 있는데 이 사무장 cabin 매니저라고 부르는데 이제 사무장 직급은 이제 모든 비행을 관리하고 이제 그런 걸 하는데 그래서 뭐 document를 하는 것도 되게 많고요. 이제 captain한테도 막 일일이 얘기하는 것도 되게 많고 해서 이제 바로 위에 있는 직급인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사무장님들이 주로 일하시는 클래스는 비즈니스 클래스고요. 만약에 퍼스트 클래스가 많이 바쁘면 퍼스트 클래스도 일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기종마다 다르긴 한데 거의 대부분 비즈니스 클래스에서 같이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을 좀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쉽게 다시 정리를 하자면은 이코노미에서는요, 에프에이 crew랑 그리고 cabin senior 부사무장님이 같이 일을 하고요. 비즈니스에서는 에프제이 crew랑 그리고 food and beverage 매니저랑 cabin 매니저 세 명, 세 명의 그, 세 명의 크루가 아닌데 걔네 이렇게 셋이서 일을 하고요. 그 다음에 first class는 in-flight chef랑 그리고 에프씨 crew가 같이 일을 하고 있고요. residence는 butler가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포지션의 정리가 되고요. 하는 일도 대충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래서 이제 처음 오시게 되면은 좀 헷갈릴 수도 있고 어떤 포지션인지도 잘 모를 수 있어서 모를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 제가 지금 좀 오랜만에 영상을 <laughs> 찍어서 말도 좀 많이 더듬고 했는데 좀 궁금한 게 있거나 이해가 안 됐다고 하신 게 있으면은 다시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요즘 너무 다들 걱정도 많으시고 무서우실 텐데 하루빨리 이 사태가 진정이 되길 바라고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